채아는 뭐 하고 있습니까? 채아는 지금 아마 이제 잘 준비를 하지 않겠습니까? 아, 채아 보고 싶어요? 아, 그래요? 여러분! 여러분! 형, 누나, 구독 좀 해줘. 어. 채아야! 채아야!
네, 엄마.
<laughs> 우리 채아 언제 이렇게 살이 쪘니?
왜요? 엄마 왜요?
어, 우리 채아가 엄마보다 가슴이 커질라 그러네?
아, 채 덮고 올게요.
어, 깜짝, 깜짝 놀랐네. 채아, 이런 귀여운 채아가 뒤뚱뒤뚱 걸어와야 되는데 뒤뚱뒤뚱 뒤뚱뒤뚱 이렇게 목소리가 걸쭉걸쭉해졌지? 엄마, 채아야! 채아야! 내려놔봐. 내려놔봐. 채아야! 채아야! 채아야, 엄마 사랑해요 해줘. 사랑해요. 엄마 사랑해요 해줘. 목소리 되게 크네. 채아야, 엄마 사랑해요 해줘. 엄마 사랑. <laughs> 채아야, 엄마 사랑해요 해줘.
아빠.
아니, 목소리 되게 크네.
아빠.
아빠 아니야.
아빠.
어, 목소리가 너 누구 닮아?
아빠.
<laughs>
아빠.
채아야.
아빠.
아니, 엄마지. 응. 채아야. 그거 캘 줄 알아?
아빠.
아, 여보세요? 아, 지금 채아가 지금요, 방송이 나왔는데요. 채아도 말해봐. 채아, 여, 엄마 바꿔줘. 엄마 바꿔줘. 여보세요? 여보세요? 어, 채아가 지금 전화를 바꿔줘가지고, 채아 너 받아봐. 받아보래. 받아봐. 받아. 여보세요? 어, 여보세요? 어?
아빠.
어, 아빠였어. 어휴, 노래도 키고.
말.
말. 채아, 이게 뭔 줄 알아? 이게 뭔 줄 알아? 이거 당첨된 거야. 이게 바로 로또라, 이게 로또라는 건데.
아빠. 아빠.
아, 그 아빠 주는 거 아니고 엄마 거지. 당첨된 건 엄마 거.
아빠.
아예 아빠 거 아니야. 엄마, 야, 어디 버리고 있어, 이놈아.
아빠.
아니, 아빠 아니고 엄마라니까.
아빠.
아우, 목소리 되게 크다.
아빠.
<laughs> 댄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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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댄스.
엄마.
곰 세 마리가 댄스, 댄스. 채아 댄스 해줘. 여보세요? 지 맘대로네. 여보세요?
오빠.
오빠 아니고 아빠.
안녕 해줘. 안녕.
아빠!
와, <laughs> 목소리. 빠빠빠빠.
아, 아빠!
빠빠빠 맘맘맘. 아, 아빠 없어.
아빠!
알았어, 그거 줄게. 그거 줄게, 줄게. 응, 줄게, 줄게. 기다려. 엄마 줄 거야. 이거? 하나 더? 어, 이게 욕심이 많아. 하나 더 있는지 어떻게 알고. 고막 좀 지켜. 누구 닮아 목소리가 이렇게 커요. 이거 하나 더? 응. 댄스, 댄스. 투표했나요? 네, 투표했어요. 채아,
아빠!
사랑해요 해줘.
아빠!
채아, 사랑해요 해줘. 어, 사랑해요 해줘.
아빠!
엄,
아빠!
엄마, 엄마.
아빠! 아빠!
어, 귀, 여러분 귀 터지겠죠? 죄송해요. 데시벨. 댄스! 채아, 아빠 꿈은 댄스 댄스. 어이 잘하네. 뚱뚱이 댄스 댄스. 엄마 꿈은 날씬해 댄스 댄스. 애기 꿈은 너무 귀여워. 채아, 해쭈 해쭈 댄스 댄스.
아빠!
잘한다. 나비야 어디 가냐. 나비 어디 가냐. 이리 어디 가냐. 아니, 과일. 배. 응, 배. 배, 배, 배. 배, 배. 아이, 혼나야 돼 이놈 이러면.
채야, 채야.
<laughs>
아빠, 아빠 하나 줘.
채아가 아빠 되게 불렀어.
어, 아빠 하나 줘.
계속 불렀어.
아, 아. 음, 고맙습니다.
<laughs> 내가 너 오늘 왜 이렇게 아빠 좋아하는 척 하는 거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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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맙습니다.
채아님 감사합니다.
뽀뽀. 뽀뽀, 아빠 뽀뽀.
어머머!
아이고, 이뻐. 박수! 아, 박수를 걷다 치네.
어머머머. 어, 이거 잠깐 들고 있어.
엄마!
어, 알았어, 알았어.
자, 사랑해요. 사랑해요.
어머머머머. 뭐지? 아,
힘들어? 아빠 말 듣기 힘들어?
아.
아빠, 아, 한 입만.
엄청 아빠를 엄청 찾았어.
아,
채아 거기 아니야. 구멍을 잘 보고. 옳지.
아.
응.
어, 어, 어. 음. 음. 제 아빠 사랑해?
어머머.
뭐야? 뭐야, 뭐야, 뭐야. 나, 나 뽀뽀해달라고 안 했는데. 아빠 사랑해 물어보니까 갑자기 뽀뽀하고 있어.
아빠 빠빠이.
빠빠이, 아빠 빠빠이. 아빠 갔다 올게. 빠빠이.
표정이 안 좋은데?
응, 빠빠이 나라.
아빠 빠빠이, 아빠 가요.
오.
아빠 가요. 빠빠이.
뭐야, 아빠 아니잖아. 아빠인 줄 알았는데.
오빠!
<laughs> 뭐야.
자, 오빠!
자, 삼촌이 장난감 만들어줬다. 상어. 오, 상어야, 상어. 안녕, 채아야. 야, 채아 뽀뽀해줘, 뽀뽀. 음, 뽀뽀. 이, 상어 반가워. 먹는 거 아니야. 이 먹는 거 아니야. 어, 어. 먹는 거 아니야. 먹는 거, 이 먹는 거 아니야. 채아랑 그리고 채아 또래 친구들 만나가지고, 음, 좀 데리고 놀라고. 요즘 너무 데리고 못 놀아줘. 어, 야, 야, 그 먹, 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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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엄마, 엄마, 엄마 손, 아, 엄마 손, 엄마, 아, 채아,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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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채아, 엄마 손. 이놈. 채아 가, 빠빠이. 그러니까 뭐, 이렇게, 아우, 아파.
이모 삼촌들 안녕히 계세요. 빠빠이 하고 가자. 빠빠이, 안녕.
빠빠이. 응, 빠이.
아, 이렇게 보니까 진짜 하얗네.
어, 하얘.